이사야 6장 펴보세요. 쉬운 성경 974쪽 이사야 6장. 3, 4학년들 저 등 붙이고 배 쭉 내밀고 앉아있지 말고 등 떼세요.
아사렘입니다. 아사렘.
자, 그리고 주보 펴입니다. 이쪽 펴입니다. 주보.
이사야지 여기가. 여기가 이사야예요.
자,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 주보 제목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셨어요. 아멘. 여기는 이사야의 능력이 필요하지 않아요. 누가 불렀어요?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셨어요. 그것이 시작이에요. 여기 이사야 대신에 자기 이름 넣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땡땡땡을 부르셨어요. 누가 불렀어요? 하나님이 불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불렀으니까 누가 책임지지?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그런데 사단은 자꾸 언약 놓치게 해요. 너 잘 못하잖아. 에이, 쟤 잘 못하잖아. 너 그래가 되겠어? 에이, 쟤 그래가 되겠어? 이거 전부 다 따라하자. 불신앙, 불신앙, 불신앙 따라가면 모두 다 죽어요. 누가 부르셨다고? 시작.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부르신 내가 하는 거는 뭐만 하면 되냐면, 자, 밑에 읽어보자. 시작. 렘넌트는 예배자. 시작. 렘넌트는 예배자. 한 번 더. 렘넌트는 예배자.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예배의 축복 주시려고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루 중에 가장 좋은 시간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인생을 살면 돼요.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우리는 뭐 하면 된다고? 뭐 하는 인생? 맞아요, 맞아요. 우와. 가장 좋은 시간에 언제? 언제? 가장 좋은 시간에 언제?
가장 좋은 시간에 언제? 그렇지. 언제? 가장 먼저. 언제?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인생을 살면 돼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보좌는 움직이고 있고 천사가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를 통해 예배받고 싶어 하셔요. 자, 이사야 6장 펼쳤나요? 예배가 어떤 건지 봅시다. 6장 1절 선생님들 렘넌트들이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경을 읽을 때 사람의 뇌가 움직인다 했죠. 사람의 뇌의 근육이 튼튼해지는 거예요. 시작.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보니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 위에 앉아 계셨다. 그리고 주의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자, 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높이 들린 보좌 위에 앉아 계셔요. 지금도. 그리고 전능하신 주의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채우고 있어요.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2절 시작. 주님의 위쪽에는 스랍이라고 하는 천사들이 서 있었는데 스랍들마다 각각 날개가 6개씩 달려 있었다. 두 날개로는 얼굴을 가렸고 두 날개로는 발을 가렸으며 두 날개로는 날아다녔다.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일. 주의 보좌가 딱 중심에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이 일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3절 시작. 천사들이 서로를 부르며 말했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여호와시여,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4절 스랍들이 내는 소리 때문에 문지방이 흔들리고 성전에 연기가 가득 찼다. 이것이 예배의 모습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고 영적 존재인 천사가 뭐라고 예배한다고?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여호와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예배예요. 예배의 주인공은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맡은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그런데 5절 시작. 내가 말했다. 재앙이 내게 닥쳤구나. 나는 망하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이요 또 입술이 더러운 백성 가운데 사는데 이런 내가 왕이신 만군의 여호와를 내 눈으로 직접 뵈었구나. 하나님 앞에 가면 우리는 원죄, 하나님을 반역했던 마귀를 따라간 적군, 원수, 죄인, 그래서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에 딱 비춰지면 태양빛 앞에 노출된 것처럼 바로 죽게 되어 있어요. 이게 우리예요. 하나님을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 이름도 부를 수 없는 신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예배에 참석할 수 있게 되었냐? 6절 시작. 스랍들 가운데 하나가 부집게로 제단에서 뜨거운 숯을 꺼내 손에 들고 내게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말했다. 보아라, 이 숯이 네 입술에 닿았으니 네 허물은 사라지고 네 죄도 용서받았다. 원죄, 자범죄, 조상의 죄, 과거에 지은 죄, 현재에 짓고 있는 죄, 미래에 지을 모든 죄까지 깨끗하게 사해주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는데 핀 숯이었어요. 성경을 공부 많이 한 학자들이 이 핀 숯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예표한다고 말했어요. 그리스도께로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과 승리를 믿는 그 믿음으로 원죄, 자범죄, 조상의 죄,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모두 해결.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이 숯이 내 입술에 닿았으니 내 허물은 사라지고 내 죄도 용서받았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보내주셔서 구원을 얻게 하신 이유, 죄사함 받게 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앉혀주시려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이게 이사야서에 나타난 예배의 장면이에요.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있게 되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담겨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담겨요. 이사야에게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봅시다. <clears throat> 시작. 그때에 내가 주님의 목소리를 들었다. 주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내가 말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십시오. 도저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과 승리를 성령의 은혜로 내가 믿게 되어서 이제 예배 자리에 나갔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들리는 거예요. 그 음성이 내 마음에 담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 음성을 가지고 하나님께 다시 화답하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가 그 장면이었어요. 다음에 그러면 9절, 하나님이 예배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신분이 된 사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사람, 그 음성을 마음에 담은 사람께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9절 시작. 그러자 주께서 말씀하셨다. 가서 이 백성에게 전하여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알아듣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너는 이 백성을 고집센 백성으로 만들어라. 그들의 귀를 닫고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며 듣고 보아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라. 혹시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서 마음에 깨달음이 생겨 내게 들어와 고침을 받을까 걱정된다. 그때에 내가 여쭈었다. 주님, 언제까지 이런 일을 계속하시겠습니까? 주께서 대답하셨다. 성들이 멸망하고 사람들이 사라질 때까지, 집마다 살아남은 사람이 없고 땅이 멸망하여 황폐해질 때까지 그렇게 할 것이다. 나는 사람들을 쫓아버릴 것이며 그 땅을 황무지로 만들 것이다. 이 땅 백성의 10분의 1이 남는다고 해도 그 땅은 다시 황무지가 될 것이다. 그러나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잘리더라도 그루터기는 남는 것 같이 거룩한 자손들이 그루터기가 되어서 거기에서 다시 싹이 뜰 것이다. <clears throat> 아멘. 이사야 보고 말씀을 전하라고 했어요. 가서 말씀을 전해. 그런데 다 알려줘. 사람들이 네 말 안 들을 거야. 그건 네가 잘못해서, 네가 실력이 없어서, 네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이다 이랬어요. 뭐가 이루어지는 과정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이다. 아무도 이사야 말 한 명도 안 듣고 다 졸아도 너는 가서 전해라. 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이다. 하나님의 포인트는 어디에 있냐면 <clears throat> 들어도 듣지 않고 깨달을 수 없는 그 백성들이 다 멸절되고 난 뒤에 그 밑에 남아있는 거루터기, 거룩한 씨, 그걸 보고 하나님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깨끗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소원을 나에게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소원을 내 마음에 담게 하시고 가서 할 일도 알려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할 거 뭐 있어요? 순종만 하면 돼요. 왜 이럴까? 어떨까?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내가 돌덩이처럼 나무 목석같이 모자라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하고 그 자리에 있으면 됩니다. 집사님 영상 보여주세요.
솔로몬이 죽은 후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나뉘었어요. 북쪽의 이스라엘 왕국과 남쪽의 유다 왕국이었죠. 백성은 왕들이 자신들을 지켜주고 돌봐주기를 바랐어요. 그 당시는 아시리아라는 나라의 왕이 세상을 차지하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남유다를 다스리던 웃시야는 좋은 왕이었어요. 백성은 안전하다고 느꼈죠. 하지만 웃시야가 죽자 사람들은 걱정과 두려움에 빠졌어요. 웃시야가 죽던 해에 이사야 선지자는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다가 환상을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높은 보좌에 앉아 계셨어요. 하나님의 옷은 길었고 그 옷자락은 성전을 가득 채우고 있었지요. 스랍이라는 천사들이 하나님의 위쪽에 있었는데 그들에게는 날개가 6개씩 있었어요. 스랍들은 외쳤어요.
거룩, 거룩, 거룩하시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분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시다.
그들이 외치는 소리에 기둥들이 흔들렸고 성전은 연기로 가득 찼어요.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 있었어요.
아, 내게 재앙이 있겠구나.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인데 내 눈이 왕이신 만군의 하나님을 보았으니.
그때 스랍들 가운데 하나가 이사야에게 날아왔어요. 스랍은 제단에서 꺼낸 뜨거운 숯을 손에 들고 있었어요. 그는 숯을 이사야의 입에 대며 말했어요.
이 숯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악은 사라지고 너의 죄는 사해졌다.
이사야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어요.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이사야가 말했어요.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십시오. 가라.
하나님은 백성에게 전할 중요한 말씀을 이사야에게 주셨어요.
듣기는 들어도 너희는 깨닫지 못할 것이다. 보기는 보아도 너희는 깨닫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아와 치료를 받을까 걱정이다.
이사야는 하나님께 물었어요.
그러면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이 대답하셨어요.
성읍들이 황폐해져 아무도 살지 않을 때까지 내가 사람을 멀리 쫓아보내겠다.
하지만 하나님은 백성 중 일부를 남겨둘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었어요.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지키셨어요. 구원자 예수님을 그들의 자손으로 보내 모든 나라에 복이 되게 하셨어요.
이사야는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자신의 죄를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이사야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도 이사야처럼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한 분인지 알게 되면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지 깨닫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없애기 위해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님 안에 있어요.
아멘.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 일어나는 일들을 잘 봤습니다. 이제 예배를 대하는 여러분들이 예배에 대한 그림이 복음적으로 성경적으로 딱 자리 잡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주보 제일 이쪽 선포하기 밑에 우리는 하루 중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하루 중에 가장 좋은 시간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인생을 살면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보좌에서는 <clears throat> 천사가 하나님께 경배를 돌리고 있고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를 통해 예배를 받고 싶어 하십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이 집에서, 이 학교에서, 이 직장에서 나를 통해 예배를 받고 싶어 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본질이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채워질 때 가장 예뻐져요. 가장 행복해져요. 그리고 가장 선한 열매가 나와요. 내가 정보를 많이 찾고 저 사람하고 관계를 잘 맺으려고 <clears throat> 자기 소견에 옳은 노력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딱 바로 맺어지며 하늘 보좌에서 내리는 생명의 빛으로 하는 일, 하는 관계, 다 친구 관계, 공부, 예, 생명력이 나타나면 다 살아나요. 알겠습니까? 자, 하나님과 따라하자. 하나님과 관계부터 회복되면 보좌의 빛이 임하여서 다 살린다. 아멘. 선생님이 이번 주에 나를 발견했어요. 내린 결론은 뭐냐 하면, 아, 나는 조용한 ADHD구나.
예배를 드리려고 집에서 성경책을 폈는데 갑자기 아, 그때 그 엄마한테 연락해야지 하고 또 문자 또 보내고 또 성경을 이래 읽다가 또 아, 그 이 선생님한테 또 연락해야지. 예배를 <laughs> 폈는데 몇 번을 갔다 왔는지 몰라. 생각이 한 10번도 10군데 더 넘게 갔다 왔어. 일도 10군데 넘게 하고. 그때 알았어요. 아, 내가 간이 작아서 와일드하지는 못해서 행동이 크지는 못하는데 내가 조용한 ADHD 병에 걸렸네. 이거 그리스도가 너무 필요하네. 아마 여러분들도 자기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려고 딱 앉으면 내 상태가 보이는 거 있을 거예요. 거기가 다 이루었다의 시작점이에요. 내 문제가 다 이루었다의 시작점, 출발점. 사단은 니 봐 안 되잖아. 그것 때문에 너 아웃이야 라고 나에게 거짓말을 하는데 예수님은 그것 때문에 너는 나를 체험하게 될 거야. 내가 너와 함께 있다는 거 증인될 거야. 여러분들도 이번 주에 조용하게 예배하려고 앉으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나의 시작점, 출발점 <clears throat> 발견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여름을 지나면서 우리 렘넌트들은, 선생님들은, 학생 선생님들은 반드시 응답받을 거 있어요. 응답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다고 말씀 주셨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6글자. 딴딴딴딴딴딴. <gasps> 너무 쉬웠나? <laughs> 맞아요. 6월 6일 날, 5일 날 선생님들 불러서 말씀하셨어요. 전도자 목사님들과 모든 선생님들이 기도했어요. 이번 여름을 지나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학생 선생님들이, 어른 선생님들이 영적 서밋 타임의 증인이 되어서 우리 후대에게 전달되도록. 선생님 아침에 향수 뿌리고 오면 내 옆에 가면 향수 냄새 날까요? 안 날까요? 나지요. 아침부터 숯불갈비 먹고 오면 옆에 가면 냄새 나지요. 그거의 전달이에요. 옆에 갔는데 그냥 느껴지는 게 전달이야. 내가 영적 서밋 타임으로 보좌의 힘을 얻으며 내 옆에 가면 그냥 평안이 전달돼. 그리고 아, 내 뜻대로 안 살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하나님 주신 소명대로 살아야지. 하나님 주신 은혜로 살아야지. 이게 그냥 가르치는 게 아니고 전달되는 우리 렘넌트들 이 증인 될 겁니다. 그래서 주보 볼게요. 밤에 1번, 3쪽에 1번 시작. 밤에 할 일을 다하면 휴대폰을 끕니다. 일기를 씁니다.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 오늘 감사한 일, 성경을 한 장 소리내어 읽습니다.
주보의 밤 기도문을 소리내어 읽습니다. 말씀을 한 개 들으면서 스트레칭 체조를 합니다. 불을 끄고 잡니다. 이거 밤 살리는 시간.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박히기를 바랍니다. 2번 시작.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어떤 때는 눈을 뜨기 전부터 온갖 생각들이 몰려들어서 우리를 장악하려 합니다. 그 생각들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차단. 팔다리를 흔들고 허리를 좌우로 비틀고 기지개를 켜며 고백합니다. 시작. 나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며 오늘 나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주시고 오늘 나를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십니다. 그리스도는 사탄을 이긴 승리가 되시며 오늘 나를 속이는 사탄의 속임수를 완전 결박시켜 주십니다. 나의 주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부활 승리하시고 지금 성령으로 내 안에 오셔서 세계 복음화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다음에 3번 일자 시작. 침대에서 일어나서 창문을 엽니다. 맑은 공기를 쐬며 팔을 벌리고 스트레칭 하면서 777 기도를 합니다. 선생님이 우리나라에 박사님들이 나와서 하는 거 봤는데요. 이렇게 사람은 이렇게 서서 허리를 펴고 머리가 정수리가 똥꼬 위에 있도록 딱 요 자세가 제일 좋대요. 그런데 이렇게 숙이면 이 작은 머리통 하나에서 내려오는 무게가 10kg가 넘는데요. 그럼 날마다 쌀 10kg를 안고 있다고 생각해봐. 척추하고 어깨가 버텨내겠나 못 버텨내겠나? 못 버텨내죠. 그리고 갈비뼈를 활짝 열면 요 안에 있는 심장, 폐, 간, 이 장기들이 쭉 펼쳐져서 편안하대요. 근데 우리가 보통 요렇게 갈비뼈를 닫고 머리를 숙여 있으면 얘들이 큰 바위가 누르는 것처럼 계속 눌려 있대. 그러면 기능이 어떻게 되겠어? 점점 점점 줄어들겠지. 빨리 죽겠지. 병 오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쓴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아파트 창문 딱 열어서 하나님 준비하신 맑은 공기, 다음에 팔 쭉 올리면 팔 올려봐. 올리면 그냥 신체 구조상 갈비뼈가 밑으로 내려간대요. 횡격막도 내려간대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공간이 넓어진대요. 그러면 심장도 숨 한 번 쉬고 폐도 숨 한 번 쉬고 간도 숨 한 번 쉬는 거야. 아침에 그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그럴 때 머리를 비워두면 안 되잖아. 제일 중요한 뇌잖아. 이 머리는 777 기도문을 가지고 성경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 시간을 하루에 한 번 가지면 1년에 365번 가진 사람 되는 거예요. 엄청나게 건강해지고 튼튼해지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 창문 열고 777 기도문 보면서 스트레칭 하면서 하루에 빛의 망대 세워지게, 오늘 만나는 사람들 속에 빛의 여정이 펼쳐지게, 오늘 내가 다 걸어가고 난 뒤에 믿음의 이정표가 딱 생기기를 기도하면서 하루를 그렇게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밤 살렸지 아침 살렸지. 그러면 낮에 따라오는 모든 일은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절대 주권 속에서 내게 허락하신 일이다. 아멘. 이게 수용이에요. 알겠습니까? 지는 뭐 잘난다. 왜 내한테 왜 카는데 하면서. 아, 지나가는 개도 카니 막. 이건 그거는 튕겨내는 거 수용 아니야. 죽어. 상처돼. 하나님이 절대 주권 속에서 내게 허락하신 일이다. 아멘. 이게 수용이에요. 이게 초월이에요. 그러고 나서 그걸 다 가지고 와서 밤에 자기 전에 오늘 하나님 내게 하신 일이 뭐지? 한번. 오늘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 뭐지? 한번. 이렇게 살면 삶, 집중의 삶. 그러면 오늘 살아나고 내일 살아나고 모레 살아나고 점점 점점 살아나요. 우리 렘넌트들 이 증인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면 이거 6가지만 읽고 기도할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면 영적 죽음이 깨어지고 예수 생명으로 살아나 사탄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우상숭배와 미신, 점괘, 제사, 기운동의 운명에서 탈출됩니다. 마음과 정신에 하나님 나라의 평안이 임하고 정신병, 환청, 귀신 보임, 귀신 소리 들림, 악몽, 분노 조절, 우울, 공황증이 치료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천군 천사의 보호가 시작되어 가정 가문을 덮치던 육신 우환, 어려움, 불치병, 사고 등의 어두움이 떠납니다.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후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전달됩니다. 아멘.
우리 이 자리에 예배에 참석한 모든 전도자들 이 축복의 증인되어서 하나님의 이정표 남기는 멋진 인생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정신 못 차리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불러내어서 핀숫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죄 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펼쳐가시는 보좌의 여정 속에 들어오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에 가장 좋은 시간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주신 것으로 나를 살려서 내가 가는 학교와 하는 공부와 학원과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절대 주권과 다스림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우리 어린 아이들 그 현장들 속에 지금 주의 천군과 천사를 파송하시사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하루 종일 예배드리다가 깊은 기도의 비밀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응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